자, 이제 축구 볼게요, 형님들. 오늘부터 이제 아챔 들어오고요. 아챔, 뭐 내일부터는 챔스, 그 다음날부터는 유로파, 뭐 컨퍼런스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는 목표가 좀 그래 큰 덩어리 한 덩어리 이렇게 좀 먹어야 되는 날이에요. 오늘부터 조합을 조금 잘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을 보면 이름값 있는 팀들, 뭐 저기 사우디 팀들 두 팀 들어가 있어. 오늘 아릴랄 들어가 있고 아라울리 들어가 있고 이래요. 그럼 걔네 팀에 좀 유명한 선수들 들어가 있는 거 뭐 그런 건 다들 알잖아요. 제가 얘기 안 해도. 예, 그죠? 뭐 이렇게 보면 아릴랄에 보면 지금 다윈 누네즈, 말콤, 뭐 레오나르도, 아람단, 뭐 네베스, 밀린코비치 사비치, <clears throat> 그리고 쿨리발리, 뭐 주앙 칸셀루, 이런 애들 이름값 있는 애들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당연히 유리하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릴랄 얘네들도 리그를 병행을 하고 있잖아. 리그 같이 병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힘들 수도 있다라고 보기는 봐요. 뭐 최근에 요거 아릴랄, 알두하일 요 아침 경기 하는 것도 한 점차 <clears throat> 꾸역승을 거뒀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얘네들이 좀 체력적으로 힘든 거, 이기는 거에 그냥 좀 급급하다? 뭐 그렇게도 일단 볼 수 있는 게 아닌가 라고 일단 생각하는 것도 있고요. 오늘 상대하는 나사프, 얘네를 보면 봐봐. 지금 얘네가 저기 우즈벡이야, 우즈벡. 예, 우즈벡 팀인데 지금 성적을 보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그런데 직전 경기에 아챔 나가가지고 4대2로 졌죠. 아라올리. 요거 이제 사우디 애들이야. 4대2. 그러면 같은 사우디 팀인데 또 비슷하게 흘러가는 거 아니야? 라고도 볼 수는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렇기도 한데 저거거든. 뭐 퇴장 이슈 때문에, 예, 뭐 그랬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원정이어서 라고도 일단은 좀 볼 수 있지 않나 싶어. 근데 오늘은 홈 경기잖아. 그리고 지금 지네 우즈벡에서는 리그 1위를 하고 있단 말이지. 이런 것도 제가 볼 때는 좀 나쁘지 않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어요. 뭐 요것도 있어서 암튼간에 요 경기는 뭐 해외 배당 흐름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나사프가 2프렌승 정도는 할 수가 있겠다라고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이프렌승 비빌 수도 있겠다라고 일단 보는 경기. 아시겠죠? 이기고소 형님 감사합니다. 이프렌승 할 수 있겠다라고 일단 본다. 오늘은 대체적으로 다 이프렌승 접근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 오늘은 이프렌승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어떨까. 자, 알가라파하고요, 알쇼르타. 알가라, 알쇼르. 얘네는 지금 저기 이게 좀 그런 게 있는데 카타르 팀하고 이라크 팀하고 경기를 한단 말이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카타르 팀이나 이라크 팀이나 저기 국가별로 보면은 고만고만하다라고 보거든요. 누가 좀 더 낫겠냐라고 본다면 저는 카타르보다는 이라크가 좀 더 낫지 않나 라고 일단 좀 그렇게들 평가하고 싶어. 좀 더 나아 보인다. 뭐 이런 것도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해외 배당 흐름을 보면 알가라가 초기 배당 1.64였거든. 근데 지금 1.84까지 올라갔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알쇼르타는 초기 배당 4.80, 지금 3.82까지 떨어졌어요. 뭐 이런 거로 생각을 하면 알쇼르타가 이거는 뭐 프렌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배당 흐름이다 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 프렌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렌승. 자, 트락토르 사지. 트락. 이란팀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그리고 오늘 상대하는 알와흐다. 뭐 당연히 국가 순위로 보면 이란이 월등히 높아요. 그런 거 무시할 수 없는데, 자, 트락토르는 이란 2위 팀이고요. 현재 뭐 2승 2무 1패 요런 성적 거두고 있고, 알 와흐다는 아랍에미레이트 2위 팀이다. 3승 2무. 뭐 이거는 지금 배당 흐름만 봐도 아, 고만고만하다, 비슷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 이런 게 조금 눈에 띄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트락토르 이란 홈 이거 무시 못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알 와흐다 직전 경기 홈에서 사우디 알 이티하드를 잡았어. 뭐 퇴장 때문에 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거 다들 알 거야, 퇴장. 아무튼 저는 요 경기는 팽팽한 대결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경기예요. 자, 그리고 파르마하고 토리노. 파르마, 토리노. 지금 리그 성적 보면 요렇습니다. 1승 1무 2패 1득점에 8실점. 파르마 2무 2패 1득점에 5실점. 둘 다 지금 리그 4경기 4경기 치렀는데 1득점 1득점씩밖에 못 넣고 있는 두 팀이에요. 라이드 형님 thank you. 이런 거 생각하면 오늘도 그냥 허싱 공방? 뭐 둘 다 그냥, 예, 득점을 못하고 있는 애들이에요. 뭐 그러다 보니까 어느 팀이 뭐 특출나게 뭐 좋아 보인다라고도 평가를 못하겠어. 그리고 두 팀 뭐 이렇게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최근에 1승 3무 1패 뭐 요렇습니다. 맞대결 전적 내용도 그렇고 최근 리그 성적도 고만고만하고, 이런 거 생각을 하면 오늘도 그냥 허신 공방 끝, 요렇게 끝나지 않을까라고 보는 경기고요. 자, 그리고 알두아이라고 아라올리. 알두. 여기 지금 알두 얘네들 배당이 지금 이래요. 아라올리. 아라올리 배당이 지금 1.44 배당이에요. 요것도 제가 볼 땐, 좀 배당 흐름 마음에 안 들고, 배당 흐름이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고 아라올리에 뭐 누가 있는지는 다들 아실 거고요. 지금 이반 토니 있고요. 마레즈 있고요. 알 브라이칸. 뭐 요런 애들 있어. 방금 위에 얘기했던 저기, 아릴랄보다는 좀 떨어지지? 이름값은. 뭐 아무튼 지금 해외 배당 흐름이 썩 그렇게 좋다라고는, 못 보겠다. 요런 거 있어. 그런데 오늘 상대하는 알가라파 얘네들은 지금 뭐, 직전 뭐 샤르자 아랍에미레이트 팀한테도 4대3으로 졌어. 근데 요거는 퇴장이 좀, 퇴장 영향? 퇴장 영향, 아야, 이거 아닌데? 알힐랄 거고, 이건. 아이씨. 요게 알가라. 이게 뭐 퇴장 영향으로 인해서 퇴장 당하고 나서 내리 두 골을 먹혔어요. 그 전까지 3대2로 이기고 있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거 이제 퇴장 때문에 졌다라고도 일단은 볼 수가 있는 경기였다. 뭐 그런데 오늘은 이제 홈이기도 하고, 홈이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좀 비빌 수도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배당 흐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요 경기도 간다 그러면 알두하일 프렌승, 2프렌승 요렇게 좀 노려볼 만한 경기가 아닐까라고 보는 경기고요. 자, 제노아하고 라치오. 지금 라치오가 정신 못 차리고 있거든. 지금 얘네도 리그 성적 보면 지금 라치오 4경기 1승 3패 4득에 4실점. 지금 3패 하고 있는 것도 이 네임밸류로 봤을 때 진짜 이름값 못하고 있어. 최근 성적 보면. 그래요 지금. 홈에서 베로나 잡은 거 빼고 코모, 사수, 로마 이렇게 졌어. 그러니까 지금 좀 실망스러운 올 시즌 뭐 시작이다 라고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 반대로 지금 제노아도 2%가 아쉽지. 2%가 아쉬워요. 지금 리그 성적만 보면 레체무, 유벤한테 1대0 패배, 코모한테 1대1, 볼로냐한테 2대1. 지금 리그 경기 4경기 무승이야. 그러니까 지금 만족스럽지 않겠지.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데 수비력 하나는 괜찮다. 다 뭐 지더라도 한 점차 패배고 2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지키는 힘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버텨줄 힘은 있지 않나 라고 보고요. 지금 상태 안 좋은 라치오라고 한다면 요것도 저는 제노아가 충분히 버텨볼 만한 경기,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경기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해외 배당 흐름이 조금 발렌시아가 안 좋아요. 발렌시아가 배당 흐름이 안 좋은데 이거는 조금 이해가 안 가. 경기력만 따지고 보면 발렌시아를 봐야 되는 경기거든. 왜냐하면 오비에도를 못 보니까. 오비에도 지금 6경기 치렀는데 1승 5패, 2득에 11실점. 지금 6경기 동안에 2득점 나온 오비에도예요. 얘네를 어떻게 볼 수가 있겠냐 이거지. 이렇게 보면 요래요 지금. 비아레알 2대0패, 레알 3대0패, 헤타페 2대0패, 엘체 1대0패, 바셀 3대1패. 홈에서 잡은 건 소시에다드인데 요거는 어떻게 잡았나 싶어. 아무튼 지금 경기가 이런 오비에도예요. 뭐 2부 리그에서 승격했는데 썩 그렇게 올 시즌 얘네 그냥 강등될 것 같아요. 올해. 지금 예측을 하자면. 그렇게 따지면 발렌시아가 월등히 좋아 보이거든. 소시무, 뭐 오사수나 원정에서 패, 바셀한테 패. 요거는 원정이었으니까 상대가 바셀이었으니까 뭐 그렇다고 치고, 홈에서 헤타페, 빌바오 잡았단 말이지. 뭐 에스파뇰 원정 가서 무승부. 뭐 이렇게 비교를 한다면 그래도 오비에도보다는 발렌시아가 좀 낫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근데 지금 해외 배당은 약간 지금 움직임이 이상해요. 배당 흐름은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뭐냐면 간다 그러면은 발렌시아 승중이긴 한데 배당 흐름이 약간 꼬롬한 게 좀 걸려요. 예, 뭐 이거는 이게 지금 배당 흐름이 그래서 그것도 경기 시작하자마자 발렌시아 퇴장? 배당 흐름이 그래요. 지금 꼬롬하다라고 생각이 들어. 약간 배당 흐름이 좀 이상하긴 합니다. 퇴장 나올라 그런지 아무튼 그래 좀 그렇게 보는 경기. 자, 그리고 에버턴.
에버턴하고 웨스트햄. 이렇게 보면 에버턴 지금 2승 1무 2패, 웨스트햄 1승 4패. 지금 일단 에버턴, 아니, 웨스트햄 얘네들이 지금 많이 실망스럽죠. 뭐 얘네는 지금 선수 영입하는 부분에서 돈을 많이 안 쓴단 말이야. 아, 소울오랭이 형이 감사합니다. 웨스트햄은 일단은 선수 수급에 있어서 돈을 많이 안 쓰다 보니까 그냥 매 시즌 이래요. 그냥 버티는 것밖에 안 되지 않나 라고 일단은 생각을 합니다. 지금 노팅엄 잡은 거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수비가 불안하다, 흔들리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예, 그렇게 본다면 그래도 에버턴이 조금 낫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싶어. 그러니까 둘 다 뭐 올 시즌 막 엄청나게 잘한다 할 정도는 아니잖아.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조금 기대할 수 있는 애들은 웨스트햄보다는 에버턴이 좀 나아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아시겠죠? 뭐 다른 거 뭐 됐고 일단 그냥 좀 누가 좀 더 유리하겠느냐라고 본다면은 에버턴이 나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또 U20 경기 뭐 있는데 오늘 뭐 브라질 사고 치는 거 봤죠? 이 꼬맹이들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 예, 꼬맹이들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나이 어린 애들이니까 멘탈도 조금 흔들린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좀 그래. 뭐 U20 월드컵인데 뭐 간다 그러면 프랑스, 나이지리아, 노르웨이. 나이지리아 애들 뭐 어떻게 나오겠어? 지지 않는 경기하고 역습 노리겠지. 노르웨이. 요거는 배당이 그냥 그래요. 간다면 무승부. 가서 간다면 무승부 보고요. 미국은 뉴칼레도니아. 핸디 4점 시작인데 뭐 간다 그러면 미국 가야 되겠죠. 그리고 콜롬비아하고 사우디. 이거는 그래도 콜롬비아가 배당 흐름도 그렇고 해외 배당 흐름도 그렇고 콜롬비아 쪽으로 일단 좀 볼 수 있는 경기다 라고 일단 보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콜롬비아 승. 자, 그러면 오늘 축구는 요렇게 분석 끝내고요.